더 세게 해야 돼. 더, 더, 더.
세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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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어? 뭐야, 괜찮아? 어떻게? 캐디 도와주세요.
어우, 손 떨리는 거 봐.
TV.
맥주잼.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 어디 왔습니까?
네.
바로 골프장에 왔습니다.
골프장.
괌에 있는 CCP라는 골프장에 왔어요. 들고 있는 거 뭐죠?
골프공.
무슨 공이에요?
탁구공.
탁구공이래. <laughs> 탁구공. <laughs> 골프공이에요.
탁구공.
골프공이라고. 골프장에 와서 왜 탁구공을 해? 어? 자, 이제 골프를 치러 갈 건데 요 차를 운전할 거예요. 근데 차가 2인승이라서 뚜맘이랑 저랑 한 대씩 애를 데리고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뚜맘이 약간 운전 공포증도 있어요. <laughs> 면허가 없는데 괜찮을까 모르겠네. 자, 뚜맘에게 할 말이 있는데요.
왜?
혹시 면허증 없죠?
어.
면허증 없긴 한데 요 차를 우리가 4명이 못 타요.
어.
그래서 둘씩 타야 되거든요. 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래서 운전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겠죠?
아니야, 무서워.
그럼 어떡해. 2명씩 타야 된다는데. 어?
왜 이래? 왜 두 명씩 타?
2인승이잖아요. 못할 것 같아?
당연히 못하지.
왜 못해?
오빠 이거 다 같이 쓰는 거야?
어. 아니, 우리만 쓰는 거야, 골프공.
범퍼카도 못하고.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이거 2명씩 타는 거래. 어? 차를.
어떡해?
어떡해? 근데 엄마가 운전을 못 하겠대.
고만 밟고.
그래, 밟으면 가고 그러는 거야. 근데 겁먹어.
그리고 핸들로 그냥 이렇게 운전하면 되는 거 아니야?
뚜아가 할래? 뚜아가 할래?
어.
발 다? 한번 앉아봐. 한번 앉아봐. 어? 쟤는 한번 앉아봐. 그래, 맞아. 근데 발이 안 닿나? 오, 그래.
이건 스톱.
뚜아가 할 수 있네. 그래, 스톱, 스톱, 스톱. 한 발로 하는 거야, 한 발로. 이거 이렇게, 이렇게. 모든 운전은 한 발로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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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걸었디, 걸었디. 얘들아, 너희도 운전하니? 갑자기 벌이. <laughs> 아, 나는 내가 말 시켜서 도망간 줄 알았어. <laughs> 제가 말 시켜서 그랬나요?
벌이 진짜 이만한 벌이 있었어요. 아, 너무 무서워.
아, 그렇구나.
오, 이번에 수아가 운전하는 건가요?
<laughs> 너희는 누가 운전해?
저희는 언니가.
아, 언니가?
네.
거봐, 언니도 하잖아. 근데 뚜맘은 무서워서 못하겠대. 뚜아도 하는데, 그지? 골프를 치러 왔긴 했는데 뚜맘이랑 저랑 골프를 잘 못해요. 강습을 한두 번밖에 안 받아서 골프를 못했는데 오늘 그냥 즐겁게 그냥 쳐보도록 할게요. 그냥 재미 삼아서. 골프장 처음 와보잖아. 나도 처음 와봐. 너 뭐 하는 거야 이거? 정답! 정답! 아이브. 아, 빅토야?
아니, 오렌지야.
Oh my God, 예상했어 나. I was really hoping that he will come through.
한 대씩 몰아야 돼요, 뚜맘.
어떡해.
파이팅이에요.
우리 이거야?
엄마 잘
그냥 저 아저씨가, 이 아저씨가 알려주시는 대로 잘해.
두 스타.
알겠지? 자, 우리도 앉자.
알겠어.
뚜맘! 뚜맘! 운전 잘하네!
아, 너무 무서워.
가봐.
또 가는 거야? 또 가는 거야?
그런가 봐. 뚜맘 잘하네! 지금 줄지어서 카트가 가고 있죠? 지금 1번 홀로 가고 있어요. 1번 홀.
나 손이 장갑이 젖었어.
어땠어요? 그래도 굴러 떨어질 줄 알았는데 굴러 떨어지진 않네.
아직까지 굴러 떨어질 수 있는 곳이 나오지 않았어.
응. 아, 그래요? 자, 뚜지 캐디, 저 처음에 어떤 채를 치면 됩니까? 채를 골라주시죠.
일단은 이번엔요 이걸로 하세요.
네. 네. 아니죠. 처음에는 요걸로 해야 돼요, 요거. 드라이버. 지금 마이맘님 치는 거 일단 먼저 구경 좀 해볼게요, 진짜.
아, 지금 왜 이렇게 오늘 갤러리가 많아?
여기서 지금 제일 고수시거든요, 지금. 홀인원! 홀인원! 뚜맘, 뚜맘, 잘 봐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진짜 잘 보고 있어요.
우와!
아까보다 멀리 갔다.
대박. 와, 너무 잘하신다. 저희 캐디님, 저 그 골프공이랑 골프 티 좀 준비해주세요.
자,
예, 그게 티거든요.
맞나요?
그쵸?
예, 예.
이게 티인가요?
예, 예.
공포공 받으시고.
골프공이랑, 예, 티 좀 준비해주세요.
내가 뭐라고?
캐디.
내가
선글라스 끼고 캐디. 나의 플레이를 도와주는 사람.
캐디다.
허쌤 찍어도 돼요?
이게 맞나? 네네네, 그럼 찍어도 됩니다.
예.
네.
자, 2번 타자, 허쌤.
이게 자세가 맞나요?
예, 예.
맞나요?
예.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자, 2번 타자 허쌤이에요.
이렇게.
와! 아니, <laughs> 잘 쳤는데 그 웃음소리는. <laughs> 와, 연습이었습니다.
네.
역시, 재롱둥이. 관객을 가지고 놀죠? 와, 멀리 갔어요, 지금. 와, 대박.
어디가 갔어? 안 보이는데?
자, 이제 뚜맘 시작하십니다. 와, 뚜맘. 좀 걱정되긴 해요.
난 이거밖에 안 배웠는데?
똑딱이밖에 안 해봤지? 해봐. 더 올려, 더, 더, 더.
허리가 안 돌아가는데?
허리 다치는 거 아니야, 이거?
아하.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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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끝까지, 더 끝까지. 제일 멀리 쳐야 될 거 아니야. 머리까지 올려.
머리까지?
더. 더 올려, 더 올려야 돼.
허리야. 아.
더 올려, 더. 한번 풀스윙 한번 세게 연습 한번 해봐.
뭐 좀 구부려야 돼.
슈!
맞아?
더 세게 해야 돼. 더, 더, 더.
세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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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어! 뭐야, 괜찮아? 뭐야? 너 허리 <laughs> 돌아갔니, 혹시? 두둑 소리 났어? 어머.
어떡하지? 아.
어떡해? 캐디 도와주세요.
손 떨리는 거 봐.
응? 그냥 너무 너무 세게 하지 마라. 어?
아니, 아빠가 세게
지금 세게 하라 그랬잖아.
아니. 근데 엄마 이게 넘어지는 거 보고, 어머, 허리 다친 거 아니야?
아니, 허리가 아니라 여기 다리가 꼬였어.
어?
이쪽 다리가 꼬였어.
어떡해. 괜찮아? 엄마 허리 두들겨줘.
아니, 허리가 아니라 다리가 꼬였어. 진짜 허벅지.
세게 해봐. 원래 첫 타는 세게 치는 거야. 내가 한번 보여줄까?
<laughs>
봤어?
어, 봤어.
여러분 보셨죠? 자, 오, 뚜아, 오.
아니, 허리가 아니라 무릎, 이렇게 무릎 살짝 구부리고.
자, 오. 자세 나오네. 와. 오, 뚜아, 자세 좀 나오는데.
얘를 가르쳤어야 됐어. 내가 아니라.
그러니까.
<laughs>
너 배워볼래, 골프? 공을 보고 쳐야 돼.
손목이 꺾이면 안 돼.
공을 보고 쳐야 돼, 공을 보고.
힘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자, 그렇지. 잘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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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빨리, 빨리, 빨리. 웃기 금지. 여기 웃참 챌린지야, 지금. 그치? 안 해봤단 말이야. 할게요.
네. 와는 절로 갔어. 저기 악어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일단, 잘 쳤어, 그래도. 공은 맞췄네.
근데 왜 절로 날아갔어? 일로 쳤는데?
모르겠어, 나도.
그래?
일단은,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아, 네.
네.
자, 얼마나 지금 머리 다 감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비웃었죠? 어디 갔어?
저기! 와! 어디 가는 거 보여?
아니?
자, 우리는 다치고 이제 이동을 했는데, 운전 이제 좀 잘 하나 보죠?
아, 근데 좁으니까 길이 좁잖아.
네.
무서워.
진짜? 아까 넘어진 건 좀 어때? 응?
모르겠어. 슬슬 오는 것 같기도 하고,
허리가? 허리 아프면 여기,
약간 여기가 이렇게 좀 이렇게 일자로 좀 이렇게 당긴다고 해야 되나? 아직 그래 좀.
그러면 마사지 받아 있다가 여기 마사지 하잖아.
마사지를.
알아봐서 마사지 샵 같은 데 가서.
이거 딱 한 번 치고.
아, 너 아까 넘어져서 삐끗했으면 허리 아프면 받아야지 뭐 어떡해. 내일 되면 더 아플걸?
어, 진짜?
그럼 원래 당일은 잘 몰라.
요가해서 허리 또 아픈데 이거 때문에 난리 나는 거 아니야 진짜?
자, 두들겨 줄게.
아, 어머, 어머, 아파.
아파? 어떻게 해?
아,
진짜 큰일 났다 너.
어떻게? 아파. 헉?
어? 솔직히 저도 이거 몇 번 안 배워봐서 이거 채 다 모릅니다. <laughs> 그냥 와봤어요. 연습! 그렇지! 자, 공 한번 쳐보세요. 자, 뚜아뚜지 첫 필드. 어우, 땅을 때렸는데 공 맞을 때까지 한번 해볼게. <laughs> 자꾸 땅을 때리지 마. 땅이랑 싸웠어요?
무릎을 조금 굽히래.
공을 보는 거야. 공을 보고 치는 거야.
<laughs> 둥! 다시 한번. 와, 잘했다. 침착하게 바람도 느끼고. 아, 한 번 더 거기서 자세 다시 잡고. 아, 아. <laughs> 와! 거기서 해봐. 거기서부터. 자, 몇 번 만에 넣을 수 있을까? 너 뭐야, 왼손잡이 아이스하키가 아니잖아, 이건. 어? 갑니다, 뚜아. 과연 뚜지 세 번 만에 넣었어. 아, 저기 가서 또 하는 거야. 한 번, 두 번. <laughs> 또 여기서 하는 거야. 자, 세 번. 자, 여기서 마지막. 오. 어? 와! 자, 공 꺼내면서 따봉! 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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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더 멀리 갔어.
뭐 하는 거죠? <laughs>
끝난 거 아닌가요? 예.
아니요. 왜 공을 이렇게 밀어 쳐야지. <laughs> 아. <laughs> 뚜지 킹 받았다, 지금. 열받는다. <laughs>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저희는 골프를 끝내고 이제 올라가는 길인데 하늘 보세요, 뚜지야. 와, 꼭 윈도우 바탕화면 같지 않아? 넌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윈도우 쓰시는 분들 바탕화면 같지 않나요? 너무 예쁘다.
윈도우가 뭐예요?
아, 예뻐.